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육십구 호 제십육 면 기사입니다. 남북환경협력, 유엔이피 등 국제기구 지렛대 활용을. 환경부 산하 공기업의 임원이 경색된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국제기구를 통한 환경 분야 협력이 우선 추진돼야 하며 이는 북한이 붕괴되지 않는다는 상호 존중의 자세가 전제될 때 성공할 수 있다는 요지의 논문을 발간했다. 화제의 논문은 한국환경공단 유성찬, 오십오, 상임감사가 최근 광운대 환경대학원의 환경경영전공 석사학위를 청구한 남북한의 지속가능한 환경협력을 위한 방안에 대한 연구. 이십이일 공개된 논문에 따르면 북한의 환경은 저급석탄의 사용량 증가, 저효율 설비 가동으로 인해 이천십칠 년 대기오염 사망률은 인구 십만 명당 이백삼십팔 명으로 세계 최고 수준으로 남한의 십 배이며 심각한 미세먼지 발생국인 중국보다도 일 점 오 배 높다. 유 감사는 북한이 이천삼 년과 이천십이 년 유엔디피, 유엔이피와 공동 협력해 작성한 이천삼 년 유엔이피 북한 환경보고서 등 이건의 보고서를 환경문제 및 개선에 대한 뚜렷한 관심과 인식 변화를 이해할 수 있는 계기로 평가한다. 남북환경협력도 노태우 물결표 사인 박근혜 정부까지 남북기본합의서 육 점 일오 공동선언, 십 점 사 선언으로 이어져 왔으나 실질적 성과는 미미했으며 이마저 이천팔 년 이후 대북제재로 인해 심하게 위축돼 왔다. 유 감사는 이번 논문을 통해 남북한을 둘러싼 국제정세가 환경협력 등 교류를 가로막은 상황에서는 유엔이피 등 국제기구를 지렛대로 활용하고 인도적 지원사업으로서 국제적 인정을 받도록 하는 방안을 대안으로 제시한다. 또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정치체계를 초월한 신동방정책 아래 동서독의 환경협력을 추진한 독일의 사례를 참고해 공동위원회 등의 조직 구성을 검토할 것을 제안하고 있다. 유 감사는 이 같은 구체적 협력 방안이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지켜져야 할 대전제가 있음을 논문을 통해 강조했다. 북한이 붕괴하지 않는다는 포용의 자세와 전제 하에 남북한 환경협력을 추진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는 북한에게 남북교류 협력 사업을 중단하지 않게 하는 요인과 명분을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논문은 이를 위해 독일의 환경협력 사례도 흡수통일 방식의 동서독 관계를 고려해 환경오염에 대한 교류협력에 북한의 인식 및 표명하고 활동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제안했다. 유 감사는 이 같은 전제 조건이 유지될 경우 북한 역시 환경공동체, 호흡공동체의 친환경적인 한반도를 후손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역사적 과제가 당대의 남북 지도자와 정부에 있다는 민족적 명분도 충족된다고 덧붙였다. 유성찬 한국환경공단 상임감사는 이십이일 폴리뉴스와의 통화에서 깨끗한 한반도가 장기적, 영구적으로 지속된다는 의미는 한반도의 비핵화가 대전제라며 북한의 핵포기는 자국의 안정을 근본으로 출발하므로 한반도의 환경 문제는 곧 민족의 문제라는 대의명분에 따라 북한도 미래에는 핵포기 선언을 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유 감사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공단의 관리이사 재직 당시 개성공단의 수처리장과 소각로 등 환경시설 관리 책임을 공단이 맡도록 주도했으며 조직 내에 북한과의 환경사업 추진을 위해 남북환경협력추진위원회를 설치했다. 이천이십일 년 장애인 보건복지정책 이렇게 달라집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권덕철는 장애인과 그 가족의 건강한 자립생활 지원 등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에도 장애인 보건복지정책을 내실 있게 추진한다고 밝혔다. 돌봄 지원, 소득 일자리 지원, 장애인 등록 개선, 건강생활 지원, 인권 강화 등 총 다섯 개 분야 스무 개 사업이 개선 추진되며 분야별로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첫째, 일상생활 유지 지원을 위한 돌봄 지원, 활동 지원 서비스, 생활 지원 및 돌봄 부담 경감 위해 서비스 단가 현실화 및 대상자를 확대 별표 사인하고 활동 지원 인력과 수급자 연계 활성화를 위해 가산급여를 인상 별표 사인 별표 사인 별표 사인 단가 이십, 일만 삼천오백 원, 이십일, 일만 사천이십 원 이용자 수 이십, 구만 천 명, 이십일, 구만 구천 명 별표 사인 별표 사인 단가 이십, 천 원, 이십일, 천오백 원 이용자 수 이십, 이천 명, 이십일, 삼천 명. 특히 장애인 활동지원 수급자가 육십오 세 이후 노인장기 요양 수급자로 전환되어 급여가 감소한 경우 활동지원 서비스를 제공 별표 사인 별표 사인 급여 감소량이 활동지원 최저구간 미만, 예순 시간, 인자, 시설 이용자 등 제외, 발달재활 서비스 등 장애아동 발달재활 서비스 별표 사인 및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별표 사인 별표 사인과 방과 후 활동 서비스 별표 사인 별표 사인 별표 사인 지원 대상자 확대 별표 사인 발달재활 서비스 이십, 육 점 일만 명, 이십일, 육 점 오만 명, 사천 명 증, 별표 사인 별표 사인 주간활동 이십, 사천 명, 이십일, 구천 명, 오천 명 증, 슬래시 일만 사천이십 원, 시간당, 별표 사인 별표 사인 별표 사인 방과 후 활동 이십, 칠천 명, 이십일, 일만 명, 삼천 명 증, 슬래시 일만 사천이십 원, 시간당, 특히 도전적 행동 등으로 그룹 활동이 어려운 최중증 발달장애인의 주간활동 서비스 이용 지원을 위해 가산급여 일만 사천이십 원, 시간당, 플러스 삼천 원, 및 전담 제공 인력 배치 또한 발달장애인 거점병원 행동발달증진센터를 두 개소 추가 지정 운영, 공모 예정, 하여 체계적인 의료지원 및 중앙지원단, 서울대병원, 본격 운영 통해 거점병원의 역량 강화, 감염병 대응, 장애인 확진자가 안심하고 의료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국립재활원의 장애인 전담병상 별표 사인 마련 또한 의료기관 및 생활치료센터 입원, 입소, 장애인 지원을 위해 장애인 활동지원사를 배치하여 돌봄 지원 등 별표 사인 이십 점 일이 점 이사 감염병 전담병원 지정 완료, 천구백이십일 년 일월 육일 열 병상 운영 개시 예정, 순차 확대. 둘째, 소득보장 및 사회참여 증진 등을 위한 소득 일자리 지원, 장애인연금 일자리, 장애인연금 기초급여액을 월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인상하고 장애인 일자리 확대 별표 사인 및 임금 수준 별표 사인 별표 사인 향상 별표 사인 이십 년 이만 이천삼백구십육 개, 이십일 년 이만 사천팔백구십육 개, 매년 이만 오천 개씩 확대, 별표 사인 별표 사인 이십 년 월 천칠백구십오천 원, 이십일 년 월 천팔백이십이천 원, 이십칠천 원, 일 점 오 퍼센트 증 슬래시 전일제 기준. 셋째, 장애인 등록 개선. 등록 대상 질환, 장애인정 필요성이 지속 제기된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 씨아이피에스 등 열 개 질환 대상으로 장애인정 기준 마련 및 인정 질환 확대, 이십일 점 사월, 예외적 장애 인정, 현 장애 범주 및 판단 기준의 제약으로 인하여 인정 제외되고 있는 사례에 대해 중증도 등을 고려, 개별 심의 후 예외적으로 심사 인정토록 예외적 장애 인정 심사 절차 마련, 이십일 점 사월. 넷째, 접근성 및 이용 편의성 등을 고려한 건강생활 지원.
재활병원, 공공어린이재활병원 센터 확대, 건립 지정, 별표 사인 및 권역재활병원 건립 확대, 전북권, 별표 사인, 건립, 두 개 병원, 육 물결표 사인 여덟 개 센터, 지정, 이십, 공개, 이십일, 세 개, 두 개 병원, 한 개 센터 추가 지정, 건강검진 등, 장애친화 건강검진기관 지정 확대, 열여섯 개 서른여섯 개, 및 여성장애인의 임신 출산 지원을 위한 장애친화 산부인과 지정, 신규, 여덟 개소. 다섯째, 장애인 인권 강화, 장애인 학대 대응 및 인식 개선, 장애인 학대 예방 및 사후 지원 등을 위해 권익옹호기관 및 학대 피해 장애인 쉼터 확충, 한 개소, 누적 열여덟 개소, 및 청각 언어장애인 위해 장애인 학대 문자 카카오톡 신고 서비스 개통 인식 개선 교육 의무 실질화 위해 교육 결과 공표, 이수율 미달기관 특별교육 추진, 맞춤형 인식 개선 교육 개발 등 지역사회 전환지원센터, 거주시설 퇴소 장애인 위한 주거복지융합형 지역사회 전환지원센터 별표 사인 운영 별표 사인 탈시설 정책 종합관리 감독, 지자체 및 거주시설 협의 통한 지역사회 전환지원계획 수립 지원, 탈시설 지원 매뉴얼 기획 등. 보건복지부 정충현 장애인정책국장은 다양한 장애인 보건복지 정책을 통해 좀 더 살기 좋아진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며 장애인과 그 가족의 삶의 질을 제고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여 정책으로 반영 추진토록 노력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아울러 장애인들이 몰라서 보건복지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십일 점 일월 중 이해하기 쉽게 인포그래픽과 팜플렛을 제작하여 장애인 단체, 지자체 등에 배포할 계획이다. 라고 전했다. 한국장애인개발원 한국예탁결제원 케이에스디나눔재단, 지체 뇌병변 장애아동에게 맞춤형 휠체어 전달. 한국장애인개발원, 원장 최경숙, 이하 개발원, 은 한국예탁결제원 케이에스디나눔재단, 이사장 이명호, 이하 케이에스디나눔재단, 의 후원으로 지체 뇌병변 장애아동 육십오 번지명에게 맞춤형 휠체어를 전달했다고 이십일 일 밝혔다. 개발원은 지난 팔월부터 대상자를 모집했으며 일, 이 차 심사와 현장 실사를 거쳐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최종 선정자를 발표했다. 최종 선정된 장애아동 육십오 번지명에게 맞춤형 휠체어를 개별 전달하고 있으며 장애아동 특성 및 욕구에 따라 호흡기 위루관 거치대, 발벨트 등을 추가 지원한다. 최경숙 한국장애인개발원장은 케이에스디나눔재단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매년 장애아동들의 접근권 향상과 자세 변형을 예방하기 위한 맞춤형 휠체어를 지원해주고 있다며 성인 중심으로 만들어진 일반 휠체어는 지체 뇌병변 장애아동들의 체간 유지에 어려운 만큼 이번 맞춤형 휠체어가 장애아동들의 이동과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특수 제작된 휠체어를 지원받은 신윤호, 가명, 십 세, 뇌병변장애 중증, 군의 어머니 송영희, 가명, 씨는 기존에 사용하던 낡은 휠체어는 가슴 부분과 팔에 상처가 날 위험이 크고 스물네 시간 실내 생활만 해야 하는 모습이 보기 안타까웠다며 이제 새로운 휠체어로 특수학교에서 수업도 받을 수 있고 친구들과 즐겁게 생활할 수도 있겠다는 즐거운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한편 양 기관은 이천십이 년부터 매년 공모를 통해 지체, 뇌병변 장애아동에게 맞춤형 휠체어, 한 대당 약 이백만 원을 지원해왔으며 올해까지 구 년간 총 삼백이십 명의 아동에게 약 육억 원 상당의 휠체어를 지원했다.